뭐해? 혜연이 이리 와, 곰돌이한테 가자. 곰돌이, 곰돌이한테 가자, 곰돌이한테 가자. 어. 곰돌이한테 안갈 거야? 혜연아, 빨리. 곰돌이한테 가보자. 엄마 간다. 곰돌이한테 안녕. 위험해요, 지지야. 위험해요. 어호. 곰돌이 어딨지? 태연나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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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곰돌이. 응, 응. 곰돌이 여기 있네. 곰돌이 이쁘다 해줘. 힘들어? 이쁘다 안 해줄 거야? 좀 쉬어. I'm <laughs> hurting... <laughs>